환경오염의 주범인 각종 산업오염물질과 폐수. 사회적 이슈로도 떠오르며 큰 골칫거리가 되었는데,
전혀 폐수가 나오지 않고 굉장히 친환경적인 공법으로서 자동차 부품을 세정을 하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윤이 나는 부품에 물기 하나 없는 깨끗한 바닥? 산업 현장이라 하기엔 너무도 깔끔한 작업 환경의 비밀, 지금부터 샅샅이 파헤쳐본다. 이만여 개의 부품이 모여 만들어지는 자동차. 자동차 부품 생산 기업들 사이 깨끗한 환경으로 소문이 자자한 곳이 있다고 해 대구까지 찾아간 제작진.
신기한 기계가 있다는데 맞나요?
예, 있습니다.
어, 그 어떤 기계인가요?
아, 더럽고 오염된 제품을 새로운 제품으로 탈바꿈시키는 아주 좋은 기계가 있습니다.
관계자를 따라 공장 검문에 나섰는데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안 보인다, 안 보여!
아무리 둘러봐도 기계가 안 보이는데 어딘가요?
아, 예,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바닷속 보물선처럼 꼭꼭 숨은 비밀의 정체는
바로 이 기계입니다.
일반 산업용 기계와는 별로 달라 보이지 않는 외관. 정말 여기에 그렇게 큰 비밀이 있을까?
저희들이 그동안에는 지저분했던 환경들이 굉장히 깔끔해지고 특히 그러한 청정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필히 저 기계와 저 공법이 필요합니다.
깨끗한 작업 환경을 위해 꼭 필요하다는 이 기계. 대체 너 정체가 뭐냐?
자동차 정밀 부품을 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세척기는 폐수라든지 오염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이 제품은 알카리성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 비밀은 바로 알카리수. 세제 없이 알카리수 하나면 세척이 가능하고 화학용품 일절 쓰지 않는 안전한 작업 환경까지 보장한다고.
폐수가 안 나오고 또 친환경적이다 보니 굉장히 전반적으로 공장 자체가 다 깨끗해지고 또 제품은 제품대로 굉장히 청정도가 좋아지는.
우수한 세정력의 환경까지 생각한 이 제품을 만든 주인공은 따로 있다는데, 공장 안에 늘어선 이 기계들이 바로 알카리수를 만드는 핵심 부품.
어떤 물이라도 넣으면 알카리수가 되어서 친환경적으로 모든 걸 닦을 수 있는 세척수를 만드는 기계입니다.
물을 전기분해해 만들어지는 알카리수는 피에이치가 높을수록 강한 알카리성을 띠게 되는데, 알카리수는 미네랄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식수, 입욕제, 세정제로도 크게 각광받고 있다고. 그렇다면 이 슈퍼 알칼리수 생성기는 어떻게 탄생하게 된 걸까?
산업용 세제라는 것은 화공약품 종합 선물 세트이기 때문에 환경에 많은 피해를 주고 많은 현장 작업자들이 피부질환이라든가 호흡기 질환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세정력과 동시에 친환경적이어야 한다는 어려운 과제. 하지만 개발에 중요한 모티브가 있었으니
알칼리성 물질인 양잿물에 폐유를 섞어서 빨래비누를 만드는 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기름과 알카리수가 만나면 비누가 된다는 원리였습니다.
일반 수돗물과 알카리수에 각각 기름을 넣고 용해도 실험을 한 결과 기름이 그대로 떠있는 수돗물에 비해 기름이 모두 분해돼버린 알카리수. 오랜 연구 끝에 순수 알칼리 전해물질만 생성시키는 슈퍼 알카리수가 탄생할 수 있었다고. 그렇다면 슈퍼 알카리수의 위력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
그리스가 묻은 볼트와 묻지 않은 볼트 두 개를 보시고 이제 그리스가 묻은 볼트를 알칼리 이온수기에 넣어 닦겠습니다.
사이사이 기름이 잔뜩 묻은 볼트들. 한 방울의 세제 없이 슈퍼 알카리수만으로 과연 깨끗하게 닦여질까? 그 결과는 삶은 빨래처럼 뽀얘진 볼트.
자, 이 보십시오. 이제 이렇게 아까 그 묻은 그리스들이 새 것처럼 깨끗하게 되셨죠?
볼트 사이사이까지 깨끗해진 놀라운 결과. 믿어지시나요? 하지만 지금의 결과를 만들기까지 포기의 순간도 있었다는데.
산업 현장에서는 세척수로서 수돗물을 사용을 비싸니까 못합니다. 지하수는 지역마다 수질이 달라가지고 저희 그 이온수기다 투입을 하니까 정상적인 알카리수가 생성이 안 되고 또 오염된 물이 기계에 들어가니까 고장이 잦아져가지고 결국은 고객들도 외면을 당하게 됐습니다.
각기 다른 현장의 수질 상황을 고려하지 못한 결과였는데. 하지만 고민과 연구를 거듭한 끝에 탄생한 슈퍼 알칼리수 생성기로 마침내 특허까지 인정받게 됐단다. 깨끗해진 부품만큼 박 대표의 마음을 뿌듯하게 하는 것.
바로 현장의 작업자들이 만족을 느낄 때라는데.
기름때도 많고 공기도 안 좋았는데 세척기가 새로 들어오고 나서는 환경도도 좋고 제품도 깨끗하고 환경이 되게 좋아졌어요.
매출이 연간 삼십 퍼센트씩 급신장했기 때문에 뭐 어찌 보면 저 세척기도 많은 공헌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사람이 살기 편한 기계를 만드는 곳이지만 사람이 먼저인 환경을 만들고 싶어 탄생한 슈퍼 알칼리수 생성기.
좀 더 적극적인 홍보를 해서 많은 현장에 사용되도록 하여 현장에서 고생하는 작업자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일조하겠습니다.
그의 소박한 따뜻함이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길 기대해본다.